안녕하세요 여러분, 콩스터입니다. 다들 건강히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영국에서는 지난 3월 23일부터 3주간 외출금지령이 내려지고 의약품이나 생필품 구매, 그리고 병원 진료나 하루 한 번 운동을 위한 짧은 외출을 제외한 모든 외출이 금지되었어요. 이에 따라서 슈퍼마켓이나 약국 등을 제외한 식당, 펍, 헬스장, 영화관 같은 모든 가게들이 문을 닫은 상태입니다. 사실상 출퇴근도 불가피한 상황이 아닌 경우 재택근무를 하라고 정부에서 지침을 내린 상태예요.
지금 지하철 탔는데 마스크 쓴 사람이 많진 않지만 한두 명도 지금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최대한 자리에 앉지도 않고 손잡이도 안 잡으려고요. 물론 화사 도착하면 무조건 손을 씻겠지만 어디에 바이러스가 균이 묻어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최대한 안 만지고 출근을 하겠습니다.
이 브이로그는 외출금지령이 내려진 3월 23일 날 찍은 영상인데요. 그 전부터 재택근무를 하는 회사가 늘어나면서 확실히 평소보다 출근길에 사람이 적었어요. 영국 시간으로 이날 저녁에 외출금지령이 내려지기 전에 출근을 했었는데 이날 이후로 현재까지는 재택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잠깐 집 근처에 장을 보러 가거나 짧은 산책을 나갈 때도 마스크를 꼭 착용하고 외출 후에는 손 씻기뿐만 아니라 입고 나갔던 옷과 신발도 알코올로 소독하고 있어요. 한국에서 쓰는 K94나 80 같은 방역용 마스크는 여기서 구하기가 힘들어서 회사에서 가져온 일반 마스크를 쓰고 출근을 했는데 그 이후에 인터넷에서 세탁할 수 있는 마스크를 주문해서 요새는 외출할 때마다 필터 마스크와 두 장을 겹쳐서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도 날씨는 진짜 좋아요. 밖에도 제대로 못 나가는데 날씨는 화창하네요. 리셉션에서 이거 주문한 거 도착해서 픽업했는데 마스크인 것 같아요. 아닌가? 뭐, 아닌가 보다. USB 시킨 건가 보다.
이날 사무실에 평소에 직원의 반 정도밖에 출근을 안 해서 굉장히 조용했어요. 회사에 도착해서 손을 씻고 알코올 시트로 스마트폰이랑 노트북도 닦아줬어요. 스마트폰은 어딜 가나 들고 다니기 때문에 제일 더러워지기 쉽다고 하더라고요. 요새는 외출하고 오면 손을 씻고 난 다음에 무조건 스마트폰부터 소독해요. 이날은 오랜만에 밀크티를 만들었어요. 코로나뿐만 아니라 감기도 유행하고 있어서 따뜻한 차나 물을 많이 마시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이따가 점심으로 먹을 도시락은 냉장고에 넣어둡니다. 실내에서도 계속 마스크를 쓰고 일하려니까 조금 답답하더라고요. 특히 뭘 마시거나 먹을 때 마스크를 내리고 다시 써야 하는데 최대한 마스크에 손을 안 대려고 하다 보니까 굉장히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이날은 아침에 먹을 빵을 사오지 못해서 그냥 서랍에 있는 간식으로 때웠어요. 이날 회사에 저만 마스크를 끼고 있었는데요. 저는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때문에 자가용으로 출퇴근하는 사람에 비해서 위험에 더 노출되어 있고 그렇다 보니 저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한테도 피해를 줄 수 있어서 밥 먹을 때 이외에는 계속 마스크를 쓰고 있었어요.
원래 같이 먹는 동료들 오늘 다 재택근무여서 출근을 안 해서 오늘은 그냥 빈 회의실에서 혼자 먹으려고 하는데, 그 전에 제가 이것저것 인터넷으로 시켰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는 오늘 회사를 가기는 했는데
아마 제가 알코올 스프레이랑 마스크랑 그 손소독제 같은 거를 이렇게 시켰는데 그중에 일부를 안 것 같아요. 이건 왠지 느낌이 손소독제인 것 같아요.
네, 맞네요. 손소독제. 손소독젤이랑 그 스프레이가 지금 시중에 오프라인에서 거의 찾을 수가 없어서 인터넷에서 조금 비싸긴 한데 그냥 일단은 당장 쓸 게 없어서 몇 개 구매를 했어요. 인터넷, 이베이랑 아마존에서 몇 개 구매를 했는데 이거랑 이거는 왠지 맞다. 손소독제. 그거는 손소독제? 근데 젤인데 왜 이렇게 액체 같지? 뭔가 더 이렇게 농도가 걸쭉해야 돼, 되직해야 되지 않나요? 생각했던 것보다 약간 되게 묽은데 어쨌든 이거는 500ml짜리인데 그냥 밖에 나가야 될 때는 조그만 통에 넣어가지고 가지고 다니려고 일단 이거 큰 거 하나 구매했고, 응? 아, 마스크. 마스크구나. 마스크가 여기서는 지금 한국에서 보통 지금 착용하시는 K 뭐 96, 94, 80, K80 이런 게 여기서 구할 수가 없어서 일단은 이런 거 면 천으로 된 검정색 마스크랑 그냥 얇은 부직포 마스크도 주문했거든요. 그래서 두 개 겹쳐서 하고 다니려고 일단은 이건 일단 씻을 수 있대요. 그래서 일단 그렇게 주문을 했는데 씻어서 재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서 이거랑 부직포 마스크는 좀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그거는 한 일주일 정도 걸린다고 해가지고 어쨌든 없는 대로 일단 이거라도 끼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오늘이 월요일인데 회사에서 봐야 되는 업무들이 좀 오늘 있어가지고 출근을 했거든요. 근데 화, 수, 목, 금 이번 주 나머지는 일단 집에서 재택근무를 할 예정이고 그 다음에 4월 초에도 좀 바쁜 시기에는 며칠 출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웬만하면은 집에서 할 수 있는 업무들은 재택근무를 하라고 인사팀에서도 연락을 받았는데 꼭 나와야 되는 날은 나와야 하기 때문에 근데 차로 출퇴근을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저희 회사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출근을 해야 <laughs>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출근을 해야 하다 보니까 좀 조심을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한 지하철 타고 했을 때도 손잡이 이런 거 안 잡고 자리도 비어 있어도 웬만하면 앉지 않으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도 어쨌든 할 수 있는 만큼의 위생 관리는 철저하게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일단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밥 먹기 전에 좀 손을 다 씻고 와야겠네. 어쨌든 잠깐만, 그냥 볶음밥 사왔어요. 어차피 만들어가지고. 오늘 날씨가 엄청 좋거든요. 날씨 보니까 오늘부터 내일, 내일 모레까지 화창하다고 나오더라고요. 영국에서 <laughs> 이렇게 화창한 날씨 흔치 않은데. 근데 기껏 이제 겨우 날씨가 좋아졌는데 밖에도 제대로 못 나가고 그래가지고 좀 아쉬워요. 그래도 지금 최대한 외출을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어쨌든 외출을 안 하는 동안은 집에서 음식을 계속 해 먹어야 되니까 이따가 퇴근하고 잠깐 장 보러 가긴 할 건데, 요새 좀 사재기가 심해서 영국에서도 아침 일찍 문 열 때 가도 엄청 길게 줄 서 있다고 하더라고요. 제 친구가 며칠 전에 그저껜가 아침 일찍 일어나갖고 테스코에 갔는데 이렇게 줄을 서 있었대요. 이렇게 카트 몰고서 뒤에까지 쭉 이렇게 줄이 서 있었다는 거예요. 오늘 아침 출근하는데 지하철이랑 버스에도 사람이 평소에보다 훨씬 적었고, 그리고
그리고 회사 출근했는데도 거의 반 이상 다 안 나왔더라고요. 다 집에서 한 저번 주부터 재택근무 들어간 직원들이 많아서 조금 뭔가 조용하고 평소보다 조용하고 분위기가 좀 많이 침체돼 있는 것 같아요. 느낌상인지 몰라도.
이날 사무실에서 끝내야 할 업무들이 많아서 그런지 출근하고 퇴근할 때까지 시간이 엄청 빨리 간 것 같아요.
Hello. Can I take I'm good. How are you? Thank you. Have a good day. 퇴근합니다. 이제 해가 많이 길어져가지고 지금 5시 넘었는데 버스 타고 기차 탔을 때도 최대한 손잡이 안 잡고 <laughs> 앉지도 않고 그러려고 해요.
Another fast.
이거 보세요. 휴지가 전멸이에요, 전멸. 통조림류도 웬만한 건 다 나갔습니다. 여기가 원래 파스타면 있는 데인데 파스타면도 다 나갔어요. 소스는 그래도 조금 남아있네요. 저는 다행히 집 근처에 그 한인 슈퍼가 있어가지고 거기서 쌀을 미리 사다 놨거든요. 김치랑 쌀은 좀 사다 놨는데 계란이랑 휴지가 거의 구하기가 힘들고 그나마 지금 여기 봤더니 야채는 조금 남아있더라고요. 집 앞 바로 앞에 있는 슈퍼는 야채도 거의 다 동났었거든요. 근데 이제 남들이 다 사니까 불안해가지고 다 사재기를 집에 충분히 있는데도 계속 사재기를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정말 이렇게까지 재고가 떨어진 거를 본 적이 없거든요. 여기는 hand wash 파는 코너인데요. Hand wash도 다 나갔습니다. 이제는 hand wash뿐만 아니라 샴푸 이런 것도 많이 사재기를 사람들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나마 며칠 전에 왔을 때보다 조금 다시 채워지긴 했는데 바나나 딱 하나 남았는데 <laughs> 이래갖고 못 살 것 같아요.
여기 모리슨스에 신라면 파는데 신라면이랑 오징어 짬뽕라면도 팔거든요. 근데 지금 며칠 전에 왔을 때 있었는데 다 나갔어요. 그때 2개 사놓긴 해가지고 미리 사두길 잘한 것 같아요. 다행히 야채가 조금 채워져가지고 야채 조금이랑 그다음에 고기 조금 샀어요. 일단 내일부터 며칠 동안 계속 재택근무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최대한 밖에 나가지 않고 집에서 다 해결할 수 있도록 준비를 조금 해놨는데, 일단은 이 사재기 현상이 조금 안정이 됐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다들 불안한 마음은 알지만 어제도 뉴스 보니까 어떤 여기 NHS에서 일하는 영국 간호사분이 일 끝나고 퇴근하는 길에 슈퍼에 가도 남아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서 음식을 구할 수가 없다. 근데 자기 같은 그런 의료진들이 무너지면은 또 그 피해가 또 국민들한테 돌아가니까 그런 눈물의 호소를 하는 영상을 봤거든요. 그래서 좀 한국은 마스크 이외엔 먹을 거에 대해서는 사재기 현상이 거의 없다고 들었는데 주변에서 사기 시작하니까 불안해서 나도 사게 되는 그게 계속 약간 악순환인 것 같거든요. 어쨌든 하루빨리 이 코로나19 종식되고 전 세계적으로 다시 일상생활로 돌아갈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고, 어쨌든 결론은 최대한 밖에 안 나가고 손 깨끗하게 씻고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건강을 유지하려고 노력하려고 해요. 어쨌든 지금 이제 해가 정말 많이 밝아져서 지금 6시 거의 다 됐는데도 아직도 이렇게 밝아요, 밖에가.
여러분 모두 건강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돌아올게요. 안녕.